홍장원 메모의 필적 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메모의 가필 부분이 박선원 의원의 필체와 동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감정 결과가 공개되면서 정치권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의 전말과 정치적 파장을 분석합니다. 지난 2월 18일 신의 한수와 본지는 사설 문서 감정기관인 대진문서감정원의 필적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이 감정을 맡은 전문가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35년간 근무한 필적 감정 전문가입니다. 감정 과정에서 홍장원 메모의 가필 부분인 어문서와 박선원 의원의 기존 메모인 비문서를 비교한 결과 감정서 4쪽에서 어문서와 비문서는 동일한 필적으로 추정됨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메모에는 정치인 강제 체포 지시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내란죄를 입증할 핵심 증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박선원 의원도 이 메모를 내란죄의 유일한 증거라고 주장했지만 필적이 본인의 것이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박선원 의원이 내란죄 증거로 내세운 메모가 본인의 필체로 작성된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필적 논란이 아닙니다. 만약 박선원 의원이 해당 메모를 직접 작성했다면 그동안 주장해온 내란죄 증거가 조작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박 의원이 직접 작성한 메모를 타인의 것처럼 위장하고 이를 내란죄 증거로 활용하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는 것입니다. 이 사안을 놓고 정치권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국민의힘 윤상현의원은 이것은 단순한 정치 공작이 아니라 헌법을 유린한 내란 행위라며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그는 헌법재판소는 홍 전 1차장의 메모 가필이 본인이 쓴 것인지 필적 감정을 통해 진위를 가려야 하며 검찰도 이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김민전의원 역시 홍장원이 지렁이 메모를 들고 나온 것은 필체를 숨기기 위한 의도였을 가능성이 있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이미 가필된 메모가 존재하는데 그 필적이 다르면 거짓말이 들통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진 서정욱변호사는 KBS 라이브 방송 중 실시간으로 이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미디어워치 단독 보도에 따르면 홍장원과 박선원의 필체가 동일하다는 사실이 감정 결과로 밝혀졌다며 해당 이슈의 심각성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신혜식 신의한수 대표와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는 헌법재판소에 공개 재판을 요청하며 필적 감정 자료를 윤석열 대통령에게 송달한 상태입니다. 이제 모든 관심은 헌법재판소와 검찰이 이 사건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쏠려 있습니다. 홍장원 메모의 필적 감정 결과가 정치적 폭풍을 몰고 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밝혀질까요?